아닙니다. 아니라고요. 뭔가 잘못하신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보자, 보자. 오늘은 누구랑 좀 놀아볼고. 네, 안녕하세요.
심심풀이로 시작된 인터넷 채팅에 두 사람은 시간 가는 줄을 몰랐다.
<laughs> 하하하, 그래요? 정말 재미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저도요. 오랜만에 대화 통하는 분을 만난 것 같아서 기분 좋은데요.
제가 저녁 손님 받을 준비를 해야 돼서 오늘은 이만 나가봐야 할 것 같은데.
네, 오늘 즐거웠어요.
내일 다시 연락드려도 될까요?
아, 안 나오나? 장사 안 나갈기가, 어? 벌써 나온다.
아, 간다.
걱정 나온다, 겠나, 겠나.
아, 단디 좀 해라. 이래가 솜상 올라가면 뭐라 하겠노?
그럼 네가 다 하던가. 안 그러면 해줄 며느리를 구해오던가.
콩나물 따듬다 말고 뭔 소리고?
아니, 말이야 바른 말이지. 며느리가 있어봐라. 60 먹은 내가 와 이라고 있겠노? 놈들은 며느리가 해주는 따뜻한.
그만 좀 해라. 나는 안 하고 싶어서 뭐 이러고 있나? 호르머니 모시는 노총각한테 퍽이나 얼씨구하고 시집 오겠다.
누가 아가씨 소개시켜준다는데 한 만나볼래?
누구? 그때가 말하던 뚱뚱한 여자 말하는 기가. 아마 딱 됐다. 마 내가 알아서 할 기다고 마.
아, 평생 얼굴 뜯어먹고 살기가, 어? 통실통실해야 아도 잘 놓고 복도 들어온다 카이. 아이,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효민 씨랑은 잘 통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수철 씨는 가족 관계가
홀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된다 하면 지레 겁부터 묻겠지. 부모님이랑 형제는 막내예요. 뭐 부모님 모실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효민 씨 같은 분이 왜 아직 결혼을 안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누가 이런 모습 보면 좋다 하겠노. 아직 마음에 드는 사람을 못 만난 거죠 뭐. 다들 제 조건만 보고 제 마음을 안 보더라고요. 제 진심을 알아봐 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데 말이에요. 제가 하는 샵들만 보고 접근하는 사람이 많아서 사람을 쉽게 만날 수가 없어요.
니 또 컴퓨터 하나?
당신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왔노? 오늘 일이 잘 안 되는갑네.
밖에 비 온다 아이가. 니 뭐 한다고 밖에 비 오는지도 몰랐더노.
그러면 반은 지주나. 자꾸 이래 공치면 안 되는데. 곧 명절도 세야 되는데.
방법이 아니겠나. 비도 오는데 수제비 끓이먹까?
내가 얼른 끓여줄게. 기다리소. 이런 날 삼겹살 좀 구워 먹으면 좋을 건데. 수제비가 뭐고 수제비가.
아직 멀었나?
뜯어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뭐고?
와, 뭔 일이고? 뭐고? 다 됐다 카드만 와.
가스비 내라 카드만 끝내 끊기는갑네.
니는 가스비도 안 내고 뭐 했더노?
아니, 학원비 먼저 맞춘다고.
니 인터넷 사용료는 꼬박꼬박 잘 내면서 가스비는 와 미루노? 어?
아니, 인터넷은 아가 교육방송도 들어야 되고.
교육방송은 무슨, 니 채팅이 더 중요한 거 아니고? 이 추운 날 가스 없이 어찌 잔단 말이고, 어? 어이구.
말자 말자.
돈만 많이 벌어다 주면 가스가 와 밀리노? 이런 날 삼겹살 먹으러 가자 하면 오죽 좋나. 삼겹살 먹고 싶은데.
비가 와 삼겹살을 드셨다는 글을 보고 참 소박하신 분이구나 싶었어요. 제 가게도 맛있는 삼겹살 파는데 언제 소주 한 잔 기울이며 같이 먹었으면 좋겠네요.
고기는 원 없이 먹을 수 있겠네.
혼자 효민 씨는 어떤 분일까 상상하고 있어요. 괜찮으시면 효민 씨 사진을 보내주세요.
뭐? 사진? 이 몰골을 누가 좋다 하겠노? 하긴 알게 먹고.
드디어 사진이 왔네. 우와, 생각했던 것보다 억수로 이쁘네.
급하게 사진을 보내려다 보니 예쁜 사진이 없네요. 수철 씨가 실망할까 봐 걱정이에요.
우와, 신봤다. 이쁘기만 한 게 아니라 날씬하기까지 하네. 우와.
수철 씨, 아 하세요. 아.
아, 아닙니다. 효민 씨 드세요.
아 하시라니까요.
효민 씨는 얼굴만 이쁜 게 아니라 마음도 이쁜 것 같아요.
수철 씨가 예쁘게 봐주셔서 그렇죠 뭐.
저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에요.
이수철은 사진 속 인물이 김효민이라 믿으며 김미영과 채팅으로 마음을 키워나갔다.
수철 씨, 어깨가 다 젖었네요.
저는 괜찮습니다. 제가 평생 효민 씨의 우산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입술을 닭똥찌끄치하고 뭐 하고 있나 지금?
에이, 엄마는 좋았는데.
이 망할 놈아, 보라는 선은 보다 안 하면서 엄마한테 대들기만 대들어.
엄마, 조금만 기다려봐라. 내가 참한 색시 데리고 올 테니까 그 전에 이자뿌라니까.
니 누구 있나?
그래, 내만 딱 믿어라. 와 이리 연락이 안 오지? 내가 너무 부담스럽게 했나? 예, 효민 씨. 아, 전 또 제가 무슨 실수라도 했나 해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300만 원이요? 그 돈은 갑자기 뭐 하시려고? 아, 친구분이요? 아, 아닙니다. 아, 제가 빌려드려야죠. 효민씨가 절 믿고 이래 부탁하신 건데. 예. 아이고, 이렇게 절 믿어주시고, 그럼 부탁하셔서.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기차가 연착됐노? 와 이리 안 오노?
수철 씨, 친구가 출장 때문에 부산에 가는데 수철 씨를 보고 싶다네요. 저 대신 안내도 좀 해주세요.
효민 씨보다 효민 씨 친구를 먼저 볼 줄이야. 오늘 괜찮은가 모르겠네.
혹시 이수철 씨...
아, 예. 효민 씨랑 진짜 안 어울리는 친구네. 유유상종이라 카더만 그 말도 아닌갑네. 이렇게 먼 길 오시느라 피곤하시죠?
아니에요. 효민이가 하도 수철 씨 자랑을 많이 해서 어떤 분인지 궁금했어요.
효민 씨가 제 자랑을 해요.
네. 저번에도 어려운 부탁을 했는데 흔쾌히 들어주셨다고. 그때 제가 외국에 있어서 도움이 못 됐는데 이제 수철 씨가 있어서 안심이에요.
아이, 뭘요? 당연히 제가 도와야죠.
어려서부터 워낙 부유하게 살다 보니 순수해요. 그래서 잘 이용당하기도 하고.
우리 효민 씨가 마음고생이 심했겠네요.
우리 효민이요.
아닙니다.
어려서부터 어려운 거 모르고 자라서 세상 물정 모르고 참 순수해요. 효민이를 알고 지낸 지 20년이 됐는데 그렇게 쉽게 사람 믿고 그런 애가 아닌데.
제가 오늘 부산 관광시켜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고마워요.
눈앞에 있는 미영이 꿈에 그리던 김효민일 거라곤 상상조차 할 수 없었다.
좀 어떻노?
나이 들면 하나 둘 고장도 나고 그러는 기지 뭐.
밥도 안 먹고 죽 왔다. 죽 좀 먹자.
그건 그렇고 니 결혼하겠다는 여자는 도대체 언제쯤 얼굴 보여줄 낀데?
좀만 더 기다려봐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한 게 두 달이 넘었구만. 진짜 있긴 한 기가. 아이 뭐, 니 선보기 싫어가 그냥 한 소리였나.
아, 엄마는 아들을 그래 못 믿나? 봐라.
아이고야, 어째 이래 예쁘노? 참 곱다. 수철아, 그런데 이래 예쁜 아가씨가 우리 같은 집에 시집 올라 하겠나?
아, 엄마는 효민 씨 그런 사람 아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말을 그래.
아니다. 몸도 아프고 하니까 니 혼자 두고 가면 어쩌나 하고 걱정했는데 이래 사진이라도 보이 마음이 놓인다.
효민 씨한테 효도받고 손자 손녀도 봐야지. 엄마는 막 효민 씨 알지도 못하면서.
말만 들어도 또 다 나은 것 같다. 그 죽 좀 주봐라. 뭐야 기운을 차릴까 아이가.
와, 죽이네. 이런 데를 효민 씨랑 같이 가면 얼마나 좋겠노. 와. 근데 아직 일본 갔다 안 왔나? 와, 연락이 없노. 일본 갔다 왔어요? 여행 가요. 진짜 같이 여행 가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노. 긴장하지 말자. 정신 차려라, 이수철. 효민 씨.
어머, 와인까지. 제가 너무 늦게 나왔나 봐요. 많이 기다렸죠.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 건배할까요?
미래요?
그럼 수철 씨는 저 장난으로 만난 거예요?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예, 효민 씨. 저 지난번에 빌려드린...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바로 은행 갑니다. 아니에요. 뭐 빌려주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 어차피 결혼하면 제 돈이 효민 씨 건데요, 뭐. 진짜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효민 씨. 지금 바로 간다니까요. 예, 예.
효민은 사흘이 멀다 하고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하지만 콩깍지가 단단히 쓰인 수철은 그녀의 부탁을 의심하지 않았다.
근데 왜 이리 떨리지? 1년 동안 채팅도 했고 이야기도 했는데 이상하네. 예, 효민 씨.
미안해서 어쩌죠? 고모님께서 위독하셔서 지금 병원에 가봐야 돼서 못 갈 것 같아요.
호텔 하신다던 그 고모님요. 얼른 가보세요. 전 괜찮습니다. 예.
직접 만나자며 7번이나 데이트 신청을 했지만 효민은 매번 핑계를 대며 수철을 피했다.
일라 봐라. 아, 일라 봐라.
효민 씨.
효민이고 뭐고 꿈속에서만 만나지 말고 좀 데리고 와봐라 안 카나.
엄마.
니 이거 어찌 댕기고 결혼 자금으로 모아둔 돈 어디다 썼냐고.
내가 알아서 좀 썼다니까.
알아서 어디다 썼는데 말을 해봐라. 니 혹시
혹시 뭐?
그 여자 꽃뱀?
뭐? 꽃뱀? 엄마는 아들을 그래 못 믿나? 어?
아, 믿지 믿기는. 1년 넘게 얼굴도 못 봤다 카이 뭐가 좀 찜찜해서 안 그러나.
요새는 다 그래 연애한다. 컴퓨터도 있고 휴대폰도 있는데 안 될 게 뭐 있노? 내가 조만간에 소개시켜 줄 테니까 두 번 다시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래, 그러면 믿고.
얼른 나가라.
그래, 좀 더 자라.
처음엔 믿음의 징표로 사랑의 약속으로 돈을 빌려줬다. 하지만 1년이 넘으면서 이미 수천만 원을 훌쩍 넘기고 있었다.
네, 수철 씨.
요즘 제가 정신이 좀 없네요. 고모님 돌아가시고 유산 문제 때문에 좀 사정이 복잡해서요. 네, 제가 연락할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요즘 좀 그러네요. 죄송해요. 빌린 돈도 드려야 되는데 고모님 유산 정리되면 이자까지 쳐서 드릴게요.
제가 돈 때문에 전화한 줄 압니까? 효민 씨가 좋아했던 고모님이 돌아가셨다니까 걱정이 돼서. 돈은 천천히 갚으셔도 됩니다. 안 그래도 약한 효민 씨가 이번 일로 쓰러지지는 않을까 걱정되네요. 몸 챙기시고 연락 주세요. 엄마가 보자고 했다는 소리는 또 못 했네. 아이씨.
이제 여기도 슬 정리해야 되겠네. 쓰러지기 누가 쓰러져? 내가? <laughs> 참, 아주 웃겨. 네, 다 와가요. 네, 금방 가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 외모 때문에 실망하셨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정말 외모 같은 거 안 봅니다.
다들 말은 그렇게 해도.
저는 효민 씨의 그 따뜻한 마음이 좋았습니다. 오히려 푸근하게 느껴지는 게 저는 더 좋습니다.
그래요. 정말 많이 망설였어요. 걱정도 많이 했고요. 고맙습니다. 저 잠시 화장실 좀.
예. 그런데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아니네. 하긴 돈 많은데 그깟 외모가 문제가. 돈이 많으니까 모든 게 다 용서되지 않겠나. 이 참 인사드리볼까? 여보세요? 아, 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효민 씨랑 만나고 있는 정재훈이라고 합니다. 아, 예, 인사드리려고. 예?
아니, 도대체 왜 그러신 겁니까?
제 겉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안 좋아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형사님도 지금 저 비웃고 계시죠? 뚱뚱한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요?
그래도 사람을 속인 건 잘못입니다.
외모만으로 사람을 평가하는 세상이 원망스러웠어요.
미영 씨, 효민 씨 어디 갔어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수철 씨, 이 사람이 바로 당신이 찾던 김미영 씨이자 김효민입니다.
예? 그럴 리가요. 뭔가 오해하신 겁니다.
그는 이 현실을 부정하고만 싶었다.
철 씨, 일어나요. 아침 차려놨어요.
한 남자의 순정을 짓밟은 유부녀의 사기행각. 인터넷의 익명성이 보여준 우리 시대의 씁쓸한 단서입니다.